자, 우리 중학교 3학년 친구들 오늘은 to부정사의 부사적 용법 나갈 거고요. 그 문제를 좀 풀어보기 전에 좀 필기 좀 하다 갈게요. 우리 어차피 했던 거긴 한데 한 번 더 복습하는 차원에서 필기 좀 싹 할 겁니다. 좀 많이 할 수도 있으니까 여기 페이지 공간이 없으면 다음 장에다가 좀 공간 있는 데다가 좀 해볼게요. 알았죠? 가보자. 자, 일단은 자, 가봅시다. 우리 일단은 to부정사라는 것이 자, to부정사에 지금 부사적 용법하고 있죠. 왜 안 나와? 나왔다 안 나왔다 아니 왜 그러니? 왜 그런 거니? 자, 그 <clears throat> 첫 번째는 일단 아이고, 감정이 아니라 목적이겠죠. 목적. 목적이라고 해서 얘 해석 어떻게 됩니까? 그쵸. 뭐뭐 하기 위해서, 뭐뭐 하기 위해. 자, 이거 목적인 거는 어떻게 알고 있다? 첫 번째, 자주 나오는 녀석 누구 있어요? Went to 해가지고 장소가 나오겠죠. 명사. 어디를 갔는데 하고서 그 뒤에 to 부정사 나오면 이거 뭐예요? 무조건 뭐뭐 하기 위해서입니다. 얘예요, 얘. 뭐 갔다 왔다, went나 came 이런 거 많이 나오겠죠. 그리고 to부정사로 문장이 시작하면서 여기에 콤마 있잖아요. 그리고 주어 동사 있잖아요. 요거 무조건 100%. 이거 진짜 무조건 100% 부사적 용법의 목적입니다. 아시겠죠? <clears throat> 그 다음 두 번째. 무슨 원인? 그렇죠. 감정의 원인이겠죠. 감정의 원인은 여러분들 말 그대로 어떻게 돼요? 감정 나오고 to부정 나오면은 얘가 감정의 뭐가 됩니까? 원인이 되겠죠. 그죠? 어렵지 않고. 그 다음에 3번은 감정의 원인 말고 뭐 있지? 그렇죠. 판단의 근거가 있겠죠. 판단의 근거는 힌트가 must be 하고서 여기 지금 형용사가 나오겠죠. 그 다음에 cannot be. 판단을 내리는 거예요. 이렇게 판단을 내립니다. 판단을 내리시고 뒤에 나와 있는 이 to부정사가 이 판단에 대한 근거가 됩니다. 자, 여기서는 판단이 해석 어떻게 돼요? 뭐뭐임에 틀림없다 혹은 cannot be 뭐뭐 일리가 없다 해놓고 근거는 뭐뭐 하다니 이렇게 해석됩니다. 뭐뭐 하다니 혹은 뭐뭐 하는 것으로 봐서 to부정사가 판단에 대한 근거가 될 수 있다. 얘가 됐죠? 그 다음 네 번째. 네 번째는 이제 그 결과라고 하는데 결과적으로 뭐뭐가 되었더라. to부정사 하다가 이런 뜻인데 여러분들 lived가 나오고 힌트. 그 다음에 자라다.
Grew up, 그죠? 성장하다. 또는 깨어났다. Woke나 awoke. Wake, awake의 과거형. 주어가 살다 보니, 성장하다 보니, 일어나 보니, 깨어나 보니 to부정사가 되었더라. 이런 패턴으로 많이 나와요. 그죠? 제가 자주 나오는 예문 두 개만 알려줄게요. 일단은 성장하다 보니 나중에 자라서 의사가 되었다, 대통령이 되었다 이런 의미로 많이 쓰이고요. 첫 번째 예문은 요거 깨어났다, 일어났다는요. 일어나 보니 to부정사를 발견했다 이렇게 많이 나와요. 뭘 발견했냐면 예를 들어서 뭐 find 알게 되었습니다. 뭐 my cat 뭐 우리 고양이가 뭐 dead 죽어 있는 상황을 발견했습니다. 뭐 이런 뜻으로 내가 뭐 마룻바닥에서 자다 깨어나 보니 뭐 이렇게 되었더라 이런 뜻 많이 나와요. 그다음 다섯 번째 우리가 알고 있는 형용사 수식이죠. 형용사 수식은 여러분들 형용사가 나오고 뒤에 to부정사 보이시면 되는데 얘가 이걸 꾸며주죠. to부정사 하기에 이렇게 해석한다거나 두 번째 뭐뭐 할 정도로 to부정사 할 정도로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 마지막 여섯 번째 조건 우리가 알고 있는 if 있죠. 만약 뭐뭐라면 얘를 to부정사로 바꿀 수도 있어요. If 날리고 주어 날리고 요거를 끌어와가지고 to부정사로 만약 뭐뭐라면 이런 식으로 되셨습니까? 해석으로 찾아야 돼. 해석으로 이거는 해석으로. 자, 여기까지 여러분들 필기를 꼭 해주시고 나서 우리는 이제 문제풀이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가볼게요. To부정사의 부사적용법. To부정사가 문장에서 동사나 형용사 다른 부사를 수식하는 역할을 하는 경우, 그냥 어쨌든 to부정사가 부사적 용법으로 쓰이는 거겠죠. 부사적 용법. 자, 부사적 용법일 때 뭐뭐 있었어요? 첫 번째, 뭐뭐 하기 위해서라는 목적이 있었고, 감정의 원인, 판단의 근거, 그 다음에 조건과 형용사 수식, 여기 뭐 껴야 됩니까? 결과. 그죠? 자, 가볼게요. 뭐뭐 하기 위해서 줄을 서야 한다. 너가 줄을 서야 합니다. In line. 줄 서서 서 있어야 합니다. To buy. 티켓 사기 위해서. 2번. 뭐뭐 하다니 너는 현명하지 못했다. 얘들아, 판단이에요. 우리 must be랑 cannot be는 안 나왔지만 얘는 어쨌든 판단이에요. 왜 판단을 내렸죠? 너는 현명하지 못해. 이거 이거 하는 걸로 봐서 뭐뭐 하다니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To tell. 그에게 비밀을 말한 것으로 봐서 너는 병신이다. 뭐 이런 뜻입니다. 죄송합니다. 이렇게 해서. 죄송해요. 그 다음 페이지 가볼게요.
<clears throat> 3번. 이 이야기는 이해하기에 쉽다. 아까 위에 그 뭐냐 예문 있었죠. To understand. 형용사 수식. 그 의자는 뭐뭐하지 않을 만큼 튼튼하다. 이거는 사실은 조금 enough to 구문에서 따로 배워야 되는데 우리 to부정사, enough to 부정사가 뭐뭐 할 만큼 충분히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강하지 않다. Enough to sit on. 앉을 수 있을 만큼 충분히 강하지 않다. 뭐 이런 뜻인데 얘는 나중에 enough to 구문에서 배울게요. 다음 시간에. 그 다음 빈칸 알맞은 거. 왜 너가 여기 왔습니까? 나 여기 왔습니다. 우리 went come 나오고 뒤에 to부정사 뭐뭐하기 위해서 목적이죠. 한국어를 배우기 위해서. 2번 What made you so upset? 무엇이 만들었냐 당신을 그렇게 화가 나게끔. 오형식이죠. Make. 그래서 목적격 보어 자리 upset 화가 난 이란 형용사 나올 수 있죠. 내가 그럼 화가 났습니다. 감정이죠. 감정의 원인 나오면 되겠죠. 이 모든 돈을 다 뭐하게 돼서? 잃어버리게 돼서. 아, 선생님이 예전에 그 얘기했었나? 그 PC방에서 잃어버린 거 많았죠. 아, 얘기 안 할게요. 속상합니다. 그 다음 3번. 자, 안나가 너무나 스마트합니다. 나도 그렇게 생각해. 그녀는 뭐뭐임에 틀림없다. Genius. 뭐하죠? 그 퍼즐을 맞춘 것으로 봐서, 해결한 걸로 봐서. 이거 뭡니까? 그렇죠. 판단의 근거가 되겠네요. 그 다음 D번에 1번 가볼게요. 군인들은 나라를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합니다. Do one's best가 최선을 다하대요. 그래서 do your best 하면은 너가 최선을 다하다는 뜻이죠. 당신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DYB가 최선 어학원이 do your best 약자라고 알고 있어요. 나는 맨날 맨 처음에 이거 뭐야 이랬거든. 뭐 이렇게 거창해 그랬는데 우리 프레스티지가 더 거창하죠. 어, 그쵸? 어쨌든 soldiers 군인들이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이걸 어떻게 해야 돼? 동사로 최선을 다하다. 일단은 do 복수니까, 그죠? 그 다음에 ones가 소유격이야. 영어로 ones 같은 소유격. soldier는 제3자고 다수니까 their 이렇게 되겠네. Their. 그 다음에 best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To keep 지키기 위해서 국가를. 그 다음에 놀랬다 was surprised. 뭐 때문에 놀랬는데? 그 쥐를 봐서. 보고 감정의 원인. 그 다음에 뭐뭐 하다니 판단이 근거겠죠. 뭐뭐임에 틀림없다. 그 선수가 must be tired to miss 한 걸로 봐서. 그 다음 4번. 자, 부모님과 함께 산다면 행복할 텐데 they would be happy. 형용사는 동사가 안 된댔죠. <coughs> 아이고.
행복할 텐데 to live with. 얘들아, 요거는 여러분들 조건이에요. If 대용법. 만약 뭐뭐라면, 그쵸? 좋을 텐데 이렇게. 되셨죠? 그 다음 주어진 말을 안 밝게 안정 하세요. 자, disappoint 하면 실망하답니다. 선수가 실망했습니다. 왜 실망했는데? 감정의 원인 to lose the game. 그죠? 내 딸이 자라더니 뭐가 되었더라? 의사가 되었더라. To be a doctor. 이건 뭐죠? 결과. 제가 알려줬던 거죠. I'm not, 이거는 숙어입니다, 얘들아. Be 하나 알아두세요. 그냥 ready to 부정사. To 부정사할 준비가 되다라는 뜻인데 사실은 이거 형용사를 수식하는 녀석에서 따온 거죠. 뭐뭐 하기에 뭐뭐 할 정도로 준비가 안 됐다. I'm not ready to go to school. 학교에 갈 준비가 되지 않았다. 자, 아, 가주어와 진주어까지 있네요. 우리 가주어와 진주어까지 가볼까요? 한번? 가볼까요? 갈 수가 있나? 우리 enough to까지 갈 수 있나 오늘? 아, 힘든다 선생님도. 한번 가볼게. 자, 우리 가주어와 진주어, 의미상의 주어 이거 다 아시죠? 이거는 바로 그냥 갈게요. to부정사가 문장을 뒤로 보내죠. to부정사, 아이고 미안해. 아이고 씨. <clears throat> To부정사를 기니까 뒤로 보내고 그 자리에 가주어 누구 씁니까? It을 씁니다. to부정사 앞에 일치하지 않을 때 의미상의 주어죠. 의미상에는 무슨 목적격? 전치사 for 목적격. 자, 그런데 사람의 성격 태도는 뭐였어요? 그렇죠. Of입니다. 아우, 좋다 좋다. 한번 가볼게. To be diligent. Diligent가 굉장히 근면성실한 부지런한 거죠. 부지런한 것은 좋다. 얘 어디다 보내? It 쓰시고 뒤로 보내시면 되겠네요. To be. 장난치나, 그치? 그 다음에 detective가 여러분들 탐정입니다. 탐정 소설을 읽는 것이 is a lot of fun. 굉장히 재밌다. It is a lot of fun. 그 다음에 to 뭐냐 이거 read. 쉽죠? 에이, 이거 뭐 우리랑 뭐 장난치는 것도 아니고 to live 이것도 뭐 to play 저 it 넘어갈게요. 자, 외국인들이 한국어를 배우는 것은 어렵습니다. 가주어 it is difficult. 외국인들이 의미상의 주어 누굽니까? For 한국어를 배우다 to learn. 2번 그가 그 소문을 믿다니 어리석다. It is stupid. 멍청하다. 사람의 성격을 나타내고 있죠. 성격. 그러면 for이야 of야? 그치, of. 그 다음에 to 믿다가 뭡니까? Believe. 그 다음 3번 내가 그 버스를 타는 것은 불가능했다. It was impossible. 불가능했습니다. 내가 for me 의미상의 주어 타다 to take.
그 다음 4번. 우리가 여기 있게 된 것을 신난다. It is exciting. 신난다. 우리가 for us. 뭐 하는 것이? To be 있다. 이런 형식 동사. <clears throat> D번. 좌우명을 갖는 것이 필요합니다. It is necessary. 그 다음에 to have. 모토가 좌우명이에요. 모토. 자, 물 없이 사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어떻게 합니까? It is impossible. 불가능합니다. To live without water. 그죠? 마지막입니까? 오케이. 오늘 마지막. 하고 우리 어쩔 수 없이 enough to까지 가야겠네. 선생님이 오늘 딱 여기까지만 했는데 enough to 가야겠다. 시간이 많이 남네요. 이거 나 혼자 계속 떠드니까 그 시간은 되게 많이 남고 굉장히 많은 걸 설명하게 되네요. 우리 친구들 힘들겠다. 그지? 그냥 정규 수업이 더 편한 것 같아요. 단어 시험도 그냥 보고 중간에 좀 얘기도 좀 하고 그리고 문제 푸는 시간도 좀 갖고. 너무 힘든데? 가볼게. 3번. 그녀가 시험에 떨어지다니 이상합니다. It is strange. 그녀가 이상합니다. 사람의 성격은 아니고요. For her. 그 다음에 to fail. 그 시험에서 실패하다니 이상하다. 그 다음 창문을 깨다니 너는 부주의하구나. It is. 그 다음에 careless. 부주의한. 그치? 누가 of you to break 하면 되겠죠. 왜? careless는 사람의 뭘 나타내요? 성격을 나타내니까 of you. 그 다음 마지막 2번 가볼게요. 빗속에서 걸어다니는 것은 좋지 않다. 해보자. It is not good. It is not good. 남은 건 뭐예요? To walk in the rain. 끝났죠? 그 다음 그 임무를 완수하다니 훌륭하다. It is great. 그죠? It is great. 그 다음에 to complete the mission. 다 가주어 진주어네. 어렵지 않네. 그치? 그가 그 기회를 잡은 것은 행운이었다. 행운이었다. 과거형이네. It was 행운이었다. Lucky. 그 다음에 그가 의미상의 주어. For him. to부정사 앞에 쓰기로 했죠. 의미상의 주어는. 그래서 to get the chance. 그죠? Get the chance. To get the chance 쓰세요. 그 다음 여러분들 네가 그를 용서하더니 너그럽구나. 여러분 generous가 뭡니까? 너그러운. 어떻게 씁니까? It 그 다음에 is generous 쓰시고 의미상의 주어 누구? Of him. 네가 뭘 했는데? to부정사 했잖아. 뭘 했죠? Forgive it. 그쵸? Forgive it. 오케이, 여기까지. 자, 다음 강의는요. 뒤에 있는 enough to 그냥 갈게요. 어쩔 수 없네요. 힘들지만 좀만 참읍시다.